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어, 간절한 기도 제목이 응답되는 날, 또 날씨는 춥지만 하나님의 따스한 온기를 느낄 수 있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온라인으로 함께 하시는 분들에게도 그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어, 잠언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으로 지혜를 통하여 미혹에서, 미혹에서 벗어나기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상고하겠습니다. 어, 사 세기 히포의 주교였던, 어, 우리가 잘 아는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아우구스티누스, 어, 그는 사실을, 어, 주님을 만나기 전에는, 어, 너무나 방탕했고 이단에 빠져있고 음란했고 술에 늘 취해 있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가 회심한 이후에 고백록을 기록하고 여러 가지, 어, 많은, 어, 기독교 역사의 업적을 남겼고, 어, 칼빈이나 우리가 아는 사람들에게, 신앙의 선진들에게 큰 영향을 미친 사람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도 그렇게 하고 있는데, 하나님에게 은혜를 받지 않았더라면, 어, 그는 참 비참한 사람이었을 것 같은데, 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많은, 어, 저서를 기록을 하게 되죠. 그의 어머니의 기도, 특별히 모니카의 기도가, 어, 많은 이들에게, 어, 지금도 회자가 되고 있고 인정되고 있는 강력한 영향력이 된 것이죠. 어, 그가 미혹에서 벗어난 강력한 본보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에게 들렸던 말씀, 회심으로 이었던 말씀이 또 하나님의 말씀이죠. 너는, 어, 성경을 펴서 읽으라, 읽으라 해서 읽었던 말씀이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이었는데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그리고 그는 변화가 되었습니다. 본문의 시작도 그러합니다. 일 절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술은, 어, 사람의 이성을 흐리게 하지요. 무디게 합니다. 판단이 흐려지게 하죠. 성경은 경고하는데 미혹을, 어, 당하지 않도록. 그런데 그것이 단지 술에만, 어, 의해서가 아니죠. 우리는 알고 있는데 그 중심을 많이 흔들어 놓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자아도취할 수 있는 여러 가지도 있고 감정적인 것들도 많고 또 지나친 몰입, 또 오늘 성경에 나오는 또 게으름도 그런 것이죠. 이것이 다 미혹입니다. 어, 우리 주님의 길에서 멀어지게 하는 것인데, 지혜로운 사람은, 어, 내가 주님에서 멀어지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것이겠지요. 그래서 나를 미혹하게 하는 것을 피하라라는 것이죠.
지혜는 단순히 어, 무언가를 아는 것보다 자신의 중심을 지키는 힘이 될 것입니다. 이 아우구스티누스는 이 잠언의 기능을 뭐라고 말하냐면 도덕적 규율집이 아닌 영혼을 정화하는 훈련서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이다 라고 지혜에 대한 특별한 해석을 해냅니다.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면 아무리 잘난 사람도 결국은 어리석은 길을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의 시간, 오늘의 사명에 깨어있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일 것이고 게으름에 빠져서 놓치지 않도록 우리도 늘 깨어 있어야 될 것입니다. 십삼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내가 빈궁하게 될까 두려우니라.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이 족하리라. 아멘. 이 아우구스티누스는 어, 고백록 말고 삼위일체론이라는 책에는 이런 기술을 합니다. 나의 유일한 소망이신 나의 주 하나님, 당신이 당신을 찾아내게 만드셨으니 당신을 갈수록 더욱더 찾아내리라는 희망을 주셨으니 탐구할 힘 또한 힘을 어, 또한 당신이 주소서. 당신 앞에 제 강함과 약함이 놓였나이다. 하나는 지켜주시고 다른 하나는 바로잡아 주소서. 당신이 열어놓으신 곳에 들어가는 것을 제게 허락하소서. 당신이 닫아놓은 곳을 두드리는 자에게 열어주소서. 당신을 기억하게 하소서. 당신을 이해하게 하소서. 당신을 사랑하게 하소서. 이것들이 내 안에 채워지게 하소서. 당신께서 나를 순결하게 바꿔놓으실 때까지. 아멘. 이렇게 고백을 삼위일체론의 기술을 했습니다. 그렇죠. 말씀처럼 삼위일체 하나님을 만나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겸손히 자신을 돌아봤던 그였다라는 것이죠. 오 절, 육 절의 말씀, 오 절부터 십 절의 말씀을 볼 텐데 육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많은 사람이 각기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하나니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라. 십 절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와 한결같지 않은 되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겸손히 자신을 돌아볼 때 정직하게 행할 수 있다는 것이죠. 십 절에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는 이 이십 장 어, 잠언 뭐 이십삼 절에도 나오더라고요. 그러나 규격에 맞지 않은 저울추다라는 번역으로 새 번역은 하고 있어요. 결국 어, 사실은 누구나 어, 사람들은 자신을 옳다 증명을 하고 싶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어, 자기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돌아보는 사람이다라는 것이죠. 구 절에는 새 번역으로 이렇게 말해요. 누가 나는 마음이 깨끗하다, 나는 죄를 말끔히 씻었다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 결국 자신을 살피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라는 것이죠. 자신을 살필 줄 아는 사람이 신앙의 승리자입니다.
하나님은 어, 이 신앙의 고백뿐 아니라 삶의 정직함을 보시기 때문에 그걸 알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이죠. 교회 안에는 어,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세상에서는 나가서는 불의한 그런 사람은 당연히 하나님께서 어, 미워하시겠죠. 한결같아야 되지 않을까요? 오늘 우리는 말로만 믿음 좋다지만 뭐 거래와 관계 속에서 이런 가벼운 저울추에 대한 이야기, 어, 불공평한 모습이 보인다면 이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자신의 영혼에 대해서는 정말 미련한 사람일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말과 행실이 일치하겠지요. 즉 하나님이 정직하게 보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사는 것이 중요하고 무엇보다 주님께 그런 평가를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은 어떻게 말과 삶으로 증명한다라는 것입니다. 십일 절의 말씀 한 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 비록 아이라도 자기의 동작으로 자기의 품행이 청결한 여부와 정직한 여부를 나타내느니라. 아이라도. 그리고 어, 그 진가는 말이 아니라 삶이겠죠. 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그러니까 세상 가치와 분명히 다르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삶을 통해서 물론 말도 다 옳은 것 같지만 그러나 행동이 다르면 어떻게 되는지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중심을 보신다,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듣는 귀와 보는 눈을 다 지으셨다라고 말하죠. 결국 하나님이 무엇을 우리가 보고 있는지 듣고 있는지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다. 결국 그것이 오늘 우리를 만들어 간다는 것이지요. 지혜로운 사람은 말을 아끼고 은혜롭게 말을 하겠지요. 지혜로운 사람은 어, 사람을 상하게 하는 것보다 세우는 말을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그 입술이 어, 금보다 오늘 말씀한 것처럼 보배지요. 오늘 우리도 말이 행동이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지혜로운 평가를 듣기를 원하고요. 우리 입술이 생명의 말이 흘러나온 입술 되기를, 또 삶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날 수 있기를 간절히 말씀을 통해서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잠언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요. 지혜로운 사람은 그 중심을 지키고 정직하게 살고 삶과 말로 자신을 증명해낸다라는 것이죠. 지혜는 단순, 단순한 지식이나 어, 지식이 아니라 삶의 태도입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앞에서 중심을 바로 세우고 정직하게 살아갈 때 말과 행동으로 주님의 지혜를 드러낼 수 있기를, 그래서 미혹에서 벗어나는 은혜롭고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을 두드리고 주님을 찾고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되고 우리의 고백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미혹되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고 우리 중심을 지킬 수 있도록 말과 행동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 허락하신 지혜를, 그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직도 주님 몰라 헤매이며 방황하며 자신의 아버지 하나님 명석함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이들에게 참된 지혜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예수를 전하는 우리 선교사님들, 복음 전도자들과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거룩하신 주님, 그 놀라운 은혜가 땅끝까지 임하길 원합니다. 그 사랑을 아버지 알고 깨달아 돌아오는 영혼들이 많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는 은혜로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이 살고 회복되기 원하고 세상의 전쟁과 기근이 멈추고 싸움이 멈추고 평화가 임하길 원합니다. 다스리고 치리하는 위정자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북녘의 우상은 무너져 아름다운 복음의 통일로 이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귀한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시는 은혜로 모든 아픔과 질병과 질고와 암덩어리가 떠나가기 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심줄과 뼈마디를 근육을 인대를 아버지 강건하게 새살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도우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기를 원하오니 은혜를 더하시고 우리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결혼 예식을 준비하는 가정 가운데, 그 예식 가운데, 그 새 출발하는 가정과 귀한 영혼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 원하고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상달될 때 간절히 가장 좋은 곳으로 허락되기를 소망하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미혹에서 벗어나고 은혜로운 길을 갈 줄 믿으며 고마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